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호로, 우리 쉬운 점자 1호로 실전 모의고사 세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15번 문제죠. 자, 구슬이 서말이라도 끼워야 보배라는 말도 있잖아 라는 내용입니다. 자, 구슬이 서말, 서말입니까? 석말입니까? 아니면 새말입니까? 라도 끼워야 보배라는 말도 있잖아, 있잖아 할 때 자 밑에 니은 히읗이죠. 그냥 있잖아 이렇게 돼 있죠. 자, 어떤 게 잘못되어 있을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예, 여기서 끼워야가 잘못됐습니다. 예, 끼워야가 아니라 깨어야, 깨, 쌍기역에 우어이, 꿰 할 때 이거 이 웨딩드레스 할 때 그 쌍기역의 외자죠. 예, 웨딩드레스 할 때 꿰어야 하면 끼우다와 깨다 요거를 알아야죠. 예, 여기서 끼워야를 깨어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끼우다와 깨다 요 말의 의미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뭐냐면은 이 끼우다는요, 이 구멍에다가 뭘 쏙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흔들리거나 이 빠지는 걸 방지하게끔 이렇게 채우는 걸 말하죠. 그래서 뭐 단추 같은 경우는 끼운다 그랬죠. 그 단추를 그 구멍 사이에 넣어 가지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안정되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걸 끼우다 그러죠. 또 나사도 끼우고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깨다는 뭐냐면은 한쪽 구멍에서 다른 쪽 구멍으로 이렇게 뭐 어떤 실이나 뭐 새끼줄 이런 거를 한쪽 구멍에서 한쪽에 통과시키는 거, 그걸 꿰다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서 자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끼워야 보배, 이 구슬은요, 그 끼우는 게 아니라 구슬에다가 이렇게 이제 구멍을 내죠. 그 구멍에다가 이렇게 뭐 가느다란 실이라든지 그런 거를 깨어서 이렇게 엮는 거잖아요. 뭐 목걸이를 만든다든지 뭐 이렇게 할 때 그 구멍에다가 실을 통과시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제 이거 갖고 여러 가지 뭐 이것저것 장신구도 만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실을 그 구멍에다가 통과시키는 거, 요거는 꿰다입니다. 깨다. 그래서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그렇게 수정을 해줘야 되고요. 자, 여기서 서말, 자, 여러분 이 한 말, 두 말, 그 다음에 석말 그러지 않죠. 예, 서말 그럽니다. 그 다음에 넉말이 아니라 너말, 예, 그렇게 얘기하죠. 자, 우리가 금도 한 돈, 두 돈, 그 다음에가 뭐 석돈입니까?
석돈? 예, 이거요. 금도 역시 석돈이 아니라 서돈, 너돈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것도 가끔 이제 우리가 예전에 쓰던 있던 이 단위의 기준이기도 하는데, 이게 서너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고 석넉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있죠. 예를 들어서 한 대, 두 대, 이거는 서대, 너대 그런가요? 아닙니다. 석대, 넉대 그렇죠. 예, 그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석대, 석, 넉이 아니라 서너를 언제 쓰는가 그것만 알면 되죠. 언제 쓰느냐? 우선은 한 돈, 두 돈 할 때. 예, 한 돈, 두 돈, 서돈, 너돈. 예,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한 푼, 두 푼, 서푼, 너푼 그럽니다. 석푼, 넉푼 아니에요. 서푼, 너푼. 아, 너푼. 그 다음에는 말도 그렇죠. 한 말, 두 말, 서말, 너말. 예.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길이에서 발, 막 한 발, 두 발, 서발, 너발 이렇게 하죠. 이때도 서발, 너발로 표기하고 있다는 거. 자, 그런 것들, 예, 이 서, 너를 관형사로 쓸 때 하고 석과 넉을 쓸 때 하고 그걸 잘 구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16번 넘어갑시다. 자, 거센 파도에 배가 뒤뚱 뒤뚱 흔들려, 예, 배멀미로 고생했다 라는 표기인데, 자, 거센 어이세자죠. 파도에 배가, 예, 뒤뚱뒤뚱 합니까? 띠뚱띠뚱 합니까? 예, 흔들려 배멀미로 고생했다. 답을 열어주시죠. 네, 여기서 배멀미 이게 맞을 것 같은데 사이시옷 들어갑니다. 예, 뱃멀미입니다. 뱃멀미. 그래서 뱃멀미라고 그러죠. 뱃멀미. 예, 뱃고동, 예, 뭐 그렇게 또 뱃사람 뭐 이렇게 얘기하듯이 거기는 사이시옷이 들어가서 배멀미가 아니라 뱃멀미 해서 뱃멀미가 되죠. 예, 여기서 사이시옷이 들어간다는 거. 근데 여러분 차멀미는 어떻죠? 예, 그것도 뭐 찻멀미 그런가요? 아니죠. 그거는 그냥 차멀미입니다. 예, 차멀미에는 시옷이 없지만은 뱃멀미에는 시옷이 있다. 그리고 뒤뚱뒤뚱 띠뚱띠뚱. 참 우리나라 이런 의태어나 의성어 같은 경우가 이게 예사소리와 거센소리가 이게 둘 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참 까다로운 건데, 이 뒤뚱뒤뚱은요, 예, 이거 뒤뚱뒤뚱만 되지 띠뚱띠뚱은 안 됩니다. 예, 띠뚱띠뚱 안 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예, 그냥 뒤뚱뒤뚱만 된다. 17번 넘어갑시다.
자, 오늘치 신문 경제란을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환율 기사는 찾아볼 수가 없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띄고 치 신문 경제란, 예, 리을의 란으로 돼 있죠. 샅샅이, 자, 사 밑에 티읕이고 샅샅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뒤져보았지만 환율 할 때는 환에다가 그냥 율, 예, 환율 기사는 찾아볼 수가 없었다. 어떤 게 답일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여기서는 샅샅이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샅샅이. 자, 이거는 샅샅, 요까지는 티읕 받침 맞고요. 끝글자는 히가 아니라 이입니다. 샅샅이. 자, 근데 발음이 왜 샅샅이라고 발음 나는데 왜 히가 아니고 일까요? 자, 우리나라에는요, 구개음화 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구개음화. 이게 뭐냐면 디귿이 이를 만나서 지읒 발음이 나고요. 티읕이 이를 만나서 치읒 발음이 나는 게 있죠. 예. 자, 뭐냐면은 같이 가자 할 때, 예. 우리 같이 가자, 이 함께 가자 할 때, 이 같이도 가 밑에 티읕이죠. 이 티읕이 이를 만나니까, 예, 같이라고 발음이 나게 되죠. 이런 것들을 구개음화라고 그러고요. 또 한 가지는 디귿이 이를 만나서 지읒 발음 나는 게 있죠. 해돋이, 예, 해돋이잖아요. 도 밑에 디귿. 근데 해도지라고 발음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미닫이문, 여닫이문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구개음화. 삿샅이 역시도 티읕에 이가 부딪혀서 샅샅이라고 발음을 하지만은 표기는 샅샅이라고 쓴다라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 띄어쓰기 이거 공부합시다. 오늘치 신문 할 때 이 치 띄워줘야 됩니다. 오늘 띄우고 치 띄우고 신문. 오늘자 신문 이거 역시도 오늘 띄우고 자 띄우고 신문. 예, 그렇죠? 오늘자 신문, 오늘치 신문, 뭐 이런 거 치, 우리가 영광치 굴비 이것도 영광 띄우고 치입니다. 자, 한 달치 식량 이것도 한 띄우고 달 띄우고 치 식량. 근데 예외적으로 하루치, 보름치 요거는 복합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경제란, 경제난. 자, 란, 난. 자, 한자어 다음에는 리을의 란입니다. 경제란, 그러니까 경제 소식을 담은 코너죠. 정치란, 정치 소식을 담고 있는 코너. 그러면 니은의 난, 난은 언제죠? 예, 우리 고유어나 외래어일 때. 뭐 어린이 난, 어린이 소식을 담고 있죠. 그 다음에 알림 난, 니은의 난이에요. 여러 가지 공지 내용. 근데 알림, 난, 니은이지만 공지는요, 공지는 한자죠. 그러면 공지란이죠. 그거는 리을이죠. 그렇죠. 그리고 외래어일 때도 뭐 예를 들어 뭐 가십난, 예, 여러 가지 그냥 가십에 해당되는 거, 예, 그런 것들을 싣는 코너는 가십란이죠. 예, 그런 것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율. 자, 이 율은요. 자, 앞에 받침이 없으면 율, 받침이 있으면 리을의 률이 되는데, 받침 중에서 한 가지 예외가 니은 받침이죠. 니은 받침일 때는 리을의 률이 아니라 그냥 율 붙는다는 거 잘 알아두시고 18번 넘어갑시다. 자, 메모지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씌어져 있었다. 너는 행운아 예요. 아니, 너는이 아니라 나는 행운아 예요. 이렇게 돼 있죠. 행운아 예요. 맞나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씌어져가 잘못돼 있죠. 예, 씌어져. 자, 이게, 자, 쓰다가 기본 능동태형이죠. 이거의 피동. 예, 이게 글을 쓰다. 이게 피동은요. 자, 쓰다의 피동은, 예, 우선은 피동 접미사인 이가 붙죠. 그러니까 쓰이다. 예, 쓰이다가 이제 쓰다의 피동이니까 쓰이다죠. 그럼 쓰와 이가 붙이면 씌어. 예, 그냥 이 씌어져가 아니라 답 열었습니까? 예, 자, 여기 이제 보면 쓰이어가 줄게 되면 씌어, 예, 씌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저가 필요 없죠. 이 씌어져에서 그냥 씌어만 쓰면 되죠. 이게 씌어져는 이건 이중 피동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쓰이어지다. 그러니까 쓰이 할 때 이가 이미 피동에 있는데 또 어지다가 붙었잖아요. 그러면 피동이 이 두 개나 있는 걸 이중 피동이라는데 이중 피동 인정 안 합니다. 그렇죠? 따라서 그러니까 쓰이 어저 할 때 어저 이거 필요 없잖아요. 이 어지다 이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쓰이어가 줄어서 쓰이가 줄면 씌어. 근데 쓰이어에서 쓰와 이가 줄어서는 씌어가 되지만은 이 쓰이어 이와 어가 줄어들면 여가 되죠. 그러면 쓰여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씌어 또 쓰여 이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또 쓰다에다가 어지다가 붙을 수도 있잖아요. 아까 쓰이어지다는 안 되지만 쓰다에서 어지다 그러면 써져. 그래서 이거는 쓰여 써져 이런 것들이 다 맞는데, 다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는 문제가 씌어져이기 때문에 그냥 씌어, 예, 그렇게 표기하는 것이 가장 낫고요. 자, 여기서 글귀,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밑줄 쫙. 뭐냐면은 대부분은 구죠. 뭐 경구, 인용구, 명구, 식구, 성구 전부 다 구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귀가 붙는 놈이 이놈이죠. 글귀, 귀글 같은 뜻이죠. 글귀나 귀글이나, 예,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행운아, 이거 에요 그러면 안 돼요. 행운아 에요가 아니라 예요죠. 행운아 이에요잖아요. 이에가 줄어서 예자가 되죠. 그렇죠? 그것도 알아두시면 다음 19번 넘어갑시다. 자, 19번 내용은, 자, 그녀는, 자, 긴 생머리에서, 예, 숏커트로 머리 모양을 바꾸었다. 예, 뭔가 마음의 변화가 생긴 모양입니다. 여성분들은 머리의 모양을 바꿀 때는, 예, 뭔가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예, 그런다고 하죠. 자, 그럼 여기서, 자, 그녀는 긴 생머리에서 숏커트로 머리 모양을 바꾸었다. 예, 여기서 그럼 여기서 손댈 만한 건 숏컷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숏컷, 뭐 숏커트입니까? 숏컷입니까? 답을 열어주시죠. 네, 답은요, 쇼트커트입니다. 예, 길게, 예, 숏커트가 아니고 숏컷도 아니고 쇼트커트. 예, 이런 것들은 우리가 특별히 공부 안 해놓으면 이런 거 맞추기 어렵습니다. 예, 쇼트커트, 예, 숏커트가, 예, 쇼트커트로 바꾸어져야 된다라는 것. 그 다음 넘어갑시다. 20번. 자, 그의 업무 스타일은 마치 부르도저로 밀어붙이는 듯 하는 유형이다. 자, 그래서 부르도저 맞네요. 또 밀어붙이다, 밀어붙이다. 예, 밀어붙이다입니까? 붙이다입니까? 그 다음에 부르도저, 예, 예전에 우리 부르도저라고 많이 했죠. 예, 부르도저가 맞나요? 밀어붙이다가 맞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부르도저. 예, 이거는 불도저라고 고쳐야 됩니다. 불도저. 예, 부르도저가 아니라 불도저. 그리고 밀어붙이다는 밀어붙이다가 맞습니다. 예, 밀어붙이다, 걷어붙이다, 전부 다 붙이다인데, 한 가지, 예, 벗어붙이다. 고는만이 벗, 어, 붙이다입니다. 예, 벗어붙이다. 예, 그놈만 붙이다고, 뭐 밀어붙이다, 뭐 걷어붙이다, 뭐뭐 붙이다, 전부 다 붙이다라는 것, 그것도 알아두시고요. 21번 넘어갑시다.
자, 철수는 셈이 많아 이 일에 자꾸 회사를 놓는다. 예, 여기 좀 약간 낯선 말이죠. 셈이 많아서 이 일에 회사를 놓는다. 예, 이게 무슨 뜻이죠? 회사 해방을 놓는 거죠. 예, 해방을 놓는 건데 답을 열어주시죠. 예, 이 회사를 놓다, 이 회살을 놓다라고 됐는데 답은 회사를 놓다. 회사입니다. 회사. 예, 이 회사 히읗에다가 우어이 회자. 예, 회방 놓는다 할 때 그 회자죠. 예, 회방. 회방과 회사 같은 뜻입니다. 회방할 때 회, 회사할 때 회, 같은 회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회사, 예, 회사를 놓는 거죠. 회방을 놓고, 회방을 놓고 회사를 놓는다. 예, 좀 낯선 단어지만 이런 것들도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02-950-0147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